안녕하세요. 도깨비왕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밀가루를 팍팍 뿌려주세요. 음, 양은 대충대충 뿌리면 됩니다. 뭐 요리라는 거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대충대충 하면 더 맛있게 되니까 어, 이 정도면 빵 두 개는 되겠네요. 음, 자, 건강을 위해 계피가루를 팍 뿌려주세요. 대충대충 저어주세요. 따라 하시고 있죠? 예. 얼추 저었으면 멈추어 주세요. 멈추어 주세요. 그 다음에 음, 좀 뭐, 아니 뭐 양이 좀 모자란다 싶으면 더 부어 넣어도 됩니다. 아, 그거. 여기에다가 카레 가루를 조금 첨가해 주세요. 이거 다 건강을 위해서입니다. 밀가루 별로 안 좋거든요. 몸에. 뭐 섞이든지 안 섞이든지 대충 하고, 어, 베이킹 파우더도 눈 대충으로, 눈 대중으로 좀 넣습니다. 좀에 자, 넣은 다음에 싹 저어주세요. 빵을 만들어 먹으면 안심되니까, 왜냐면 방부제 넣고 뭐, 뭐 넣고 뭐 색소 넣고 뭐 넣고 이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손수 만들어 먹으면 괜찮습니다. 이제 예. 밀가루를 골고루 뿌린 준 다음에 이제 아까 한 반죽을 싹 떼가지고 위에다가 이제 얹어줍니다. 적당한 크기로 떼어가지고 이렇게 올려놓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올리가 자, 탁탁 치보면서 역시 음식은 손맛입니다. 손맛. 손맛이, 손이 손맛이 아니 손길이 가야 맛이 있거든요. 어, 계피가루가 제대로 섞였네. 음, 앙코를 좀 넣으면 더 좋겠죠. 예, 예. 싹 떼가지고 용기에다가 넣어주세요. 버터가 안 넣어도 됩니다. 이 버터 그제 조심해서. 음, 저기 있는 거죠. 아, 아직 반죽이 숙성이 덜 돼서 쫀득하네. 약 사십 분 정도 숙성시키면 좋습니다. 이러면 좀 찰지지거든요. 지금은 어쩔 수가 없어요. 자, 단 호박을 앙코로 한번 넣, 넣어볼게요. 물론, 아, 이거 엮는 건 다 영양 때문에 영양. 어. 자, 그럼 위에 살 덮어줍니다. 난 그래서 소금, 설탕, 그 어떤 것도 안 넣고 익힙니다. 건강을 위해서. 예, 빵도 밀가루가 많이 들어가니까 많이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계피하고 호박 요거 넣고 단호박도 조금 넣는 이유도 그런 거예요. 이제는 자, 하나, 둘, 셋, 여기 견과류를 이제 올려주면 됩니다. 요 위에. 자, 식성에 따라서 뭐 다채로운 거 넣어도 돼요. 고소한 맛을 위해서. 자, 어떻습니까? 참 쉽지예? 음, 쉽습니다. 아, 표준말 이래 잘하는 방송 처음 봤죠. 나도 표준말 참 잘합니다. 음, 많이 넣어갖고 많이 몰라고. 이게 베이킹 파우더를 넣어서 많이 부풀어 올 건데, 어, 빵 만들기 여러분 해보셨습니까? 어, 참 쉽습니다. 이 밀가루를 위에 살 뿌리는 그, 아, 뭐야, 풀, <laughs> 완전 풀 버전입니다. 자, 아, 예열 안 한 거 아이가요. 내가 아까 약간의 예열은 있었는데, 가스레인지에 넣을 준비를 합니다. 네, 이제, 음, 오븐판에다가 이제 올리고, 어, 빵 굽는 틀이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넣어가 조심스럽게 밀어 넣어 줍니다. 자, 쭉 들어갔죠? 네. 이쁘게 되네. 가스불을 점화할게요. 음, 여기서 굽는 거 하고, 음, 으아! 이제 먹고, 으아! 아, 빵이, 빵이, 어, 안 돼!
으! 월남에서 돌아온 새까만 프랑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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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와, 이쁘게 탄다. 와, 새까마이. 속은 어떨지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허, 완전이네. 오, 속이 좋은데? 오, 오메, 와, 와, 와우. 어, 괜찮게 됐네. 겉모습만 살 되는. 그럼 다른 빵 구운 것은 어떻게 됐는지 한번 가볼까? 어. 여기 넣은 거는 어찌 됐노? 한 삼십 분 동안 구웠는데 어떨까? 아직 시간이 덜 됐나? 타이밍이. 셋, 둘, 하나, 빵! 나와라. 빵! 잠깐! 이거 안 굽히는 거 아이가? 꺼내볼까? 꺼내볼까? 어떻게 변했는지 보고 싶네. 짜잔, 짠, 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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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이거, 이거. 빵 속을 한번 잘라보자. 빵 속을 봐야 알 수가 있지. 아까 그거는 시커멓게 탔는데 속이 좋더만. 야, 이건 겉모습이 진짜 이쁘게 나왔다. 그자? 이 정도면 미션을 완성했다고 할 수 있나? 이거 어쨌나 한번 보세요. 야. 오, 이거 좀 시커 먹으면 되는데 내가 지금 생각, 빵이니까 바로 이크가 들어오면 터질 수도, 에? 이 먹고 있어. 그래, 단호박을 그냥 그 물구지로 해가지고 죽을 해가 넣었으니 이래 되지. 아. 으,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네. 촉촉. 어, 아까 굽던 빵들 대대로 한번 리플레이 한번 해봐야겠다. 어, 여기까지는 아무 이상 없었는데 어디서 잘못됐지? 음, 그래. 온도 조절이 문제였네. 먹고 내가 지금 백육십 대 마찬가지. 이거 백육십. 너무 저온이었어, 저온. 저온으로 해가 될 리가 있나. 타이밍은, 아, 이십 분 먼저 맞춰가지고 십 분 더 하니까 백팔십 도가 아니고 이백 도로 했어야 됐는데, 아, 아쉽네. 그래서 뭐 조금 맛있겠네. 반죽부터 잘못된 건 아닌 것 같은데, 여기까지도 봐라. 뭐 그걸 잘 굽고 반죽도 숙성도 내가 조금 너무 빨리 구부러 들어갔는 것 같아. 그래, 단호박을 안 넣었으면 어쨌겠는지 모르겠네. 그, 그러면 조금 나았을란가. 아, 숙성이 덜 된 상태로 굽어서 그런갑다. 아, 아쉽네. 뭐, 빵이야 다 익은 거고 속이 그렇다는 것이. 아, 그런데 아까 딴 빵은 맛이 어떨까? 어, 그거 한번 잘라볼까? 요건 다시 한번 구워보는 거지 뭐. 자, 조금 더 익혀 구우면 맛있겠다, 이것도. 어. 아, 이. 하. 약 사십 분 정도로 숙성 후 오븐에 넣어주면 잘 굽힙니다. 네, 점프하지 마이소. 우와, 잘 익었다. 이거 봐라. 와우. 아, 이 달콤한 빵을 그대에게 드릴게요. 구독자님께. 계피빵 만들기 잘 보셨나요? 정말 맛있습니다. 자, 아이소. 아, 아, 아.